안녕하십니까, 김정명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25일이고 제목은 토요일은 낮이 좋아 이렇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토요일 날인데 밤이 좋아하는 게 아니고 낮이 좋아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오늘 이제 얘기 시작할게요. 오늘 오전 9시쯤 저와 저희 어머니는 스타벅스에 갔습니다. 스타벅스에 가서 오늘의 커피를 한 잔씩 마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아이패드로 틱톡을 하였고 저희 어머니는 어린 왕자라는 책을 읽으셨습니다. 그동안 저는 아이패드로 유튜브에 들어가서 제가 올린 저희 모습들을 보고 있었습니다. 제 모습을 보며 어떻게 저렇게 못생길 수 있지라는 생각이 납니다. 그래도 저는 제가 이렇게 못생긴 채로 사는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동안 시간이 빠르게 흘렀고 어느새 점심때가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와 저는 스타벅스에서 나와서 삼청각까지 걸어갔습니다. 삼청각에서 저는 마파두부밥을 먹었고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삼선우동을 드셨습니다. 저하고 어머니하고 아주 맛있게 먹고 나서 노트 전문점에 가서 예쁜 노트들을 구입하고 나서 이번에 저희 어머니께서 사주셨습니다. 우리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노트 전문점에서 이런 거 샀거든요. 이런 노트 샀는데 비쌉니다, 제법 가격이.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렇게 그림 그렸고요. 두 장 그렸어요. 이렇게도 그리고 이렇게 했고요. 저는 오늘 좀 배부르고 등 따시고 아주 좋았습니다. 네, 제 얘기 마쳤고요. 시청해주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김정명이었습니다.